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그랜저 차량이에요. 그랜저IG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인데요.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 2019년 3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5만 킬로밖에 안 되는 차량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흰색 컬러 차량인데요. 지금 보시면 약간 은은한 진주펄 같은 게 보이고 있고 전체적인 도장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쭉 돌아서 휠 한번 볼까요? 휠 디자인 자체도 너무 세련되고 고급스럽고요. 약간의 이런 끝에 까짐은 살짝 있습니다. 보시면 19인치 휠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 미쉐린 타이어 장착된 차량이고요. 이 차량 tread는 지금 한 30% 정도? 네. 조금 타시다가 요거는 교체 비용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JBL 그 스피커 들어가 있는데 총해서 선택 옵션이 348만 원 정도 들어갔거든요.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 1 59만 원 들어갔고요. 요거 파워 전동 트렁크 열어볼게요. 그리고 JBL 사운드 패키지가 83만 원, HUD가 98만 원, 파노라마 선루프 108만 원에서 총 지금 보시면 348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트렁크 공간도 아주 넓고 깨끗하게 잘 쓰셨던 것 같아요. 전차주분께서 안쪽에 보시면 타이어 수리 키트 그리고 수납 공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2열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실내에는 약간 다크 브라운 초콜릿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컬러로 지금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블랙보다는 좀 더 세련된 느낌이 확실히 들고 있고요. 보시면 창문 쪽에 이제 사이드 선커튼 들어가 있고 열선이 2단으로 들어가 있네요. 2단 열선. 그리고 이런 문 도어 부분에도 이렇게 가죽으로 덧대져 있고 또 스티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에어 벤트 두 개 자리하고 있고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리모컨 기능, 안쪽에는 12V 급속 충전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컵 홀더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시트 상태 보시면 일단 거의 뭐 새 차나 다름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인 거 보실 수 있고요. 공간 같은 경우도 제가 편하게 앉았을 때 legroom 이 정도, 헤드룸도 아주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일단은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 주행거리 50,656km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이제 문 쪽 도어 쪽에 위치되어 있고 전동 사이드 미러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측후방 센서라던가 차선 이탈 경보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오른쪽에 위치해 있고요. 차간거리 유지 장치도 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이제 center fascia 한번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가 오른쪽에 되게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화면이 약간 위쪽에 위치되어 있어서 약간 돌출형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운전자분들한테 뭔가 시각적으로 좀 더 편리성을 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에어컨 공조 시스템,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 있고 열선 시트 3단으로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에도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고 공기청정 기능, 네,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11V USB AUX 단자 그리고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편의성도 되게 많이 신경을 쓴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 네, 후방 카메라 surround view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한번 볼게요. 모드 보시면 네 가지 모드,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 네 가지 모드로 주행하실 수 있고요. 오토 홀드 버튼, 그리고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뒤쪽에 rear 선커튼 버튼까지 지금 위치되어 있고요. 컵 홀더 2개 열고 닫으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여기 CD 플레이어가 들어가 있고 또 트레이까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ETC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이 차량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동 잘 되는 것까지 확인해 보고요. 천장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조수석에 보시면 동승자 walk-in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일단 이 앞쪽에도 시트가 거의 뭐 새 거와 다름없이 약간의 이런 생활 주름 정말 흐릿하게 있고 그 이외에는 아주 깨끗합니다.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 3,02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그 성능 점검 기록부는 저희 믿차 어플에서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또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